자, 두 개의 숫자 1카드와 2카드, 숫자 카드를 1카드, 2카드 가지고 있는 거죠. 1카드와 2카드를 가지고 중복을 허용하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하는데 100 이상 만 이하인 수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근데 이게 문제가 되게 웃긴 게, 자, 세 자리의 자연수 1카드와 2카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세 자리의 자연수는 모두 100 초과예요. 그쵸? 100 이상이라고 써있는데 100조차도 못 만들죠. 그러니까 그냥 세 자리 자연수 만드는 건 모두 100보다 크다고요. 그죠? 그래서 여기에 1카드, 2카드 두 가지, 1카드, 2카드 두 가지, 1카드 쓸지 2카드 쓸지 두 가지 해가지고 세 자리 자연수 만드는 경우의 수가 2의 세제곱까지가 나옵니다. 자, 네 자리 자연수 또 마찬가지죠. 각각의 카드 중에 뭘 갖다 쓸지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니까 2의 4제곱의 경우의 수가 생기고요. 자, 다섯 자리 경우의 수는요, 저 위에 있는 1, 2라는 카드를 가지고는 어떤 다섯 자리를 만들어도 만 이하의 다섯 자리, 그러니까 만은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얘는 안 돼. 그래서 요렇게만 그냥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. 세 자리의 자연수는 8개, 네 자리의 자연수는 16개, 둘을 더해주신다면 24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